자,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셨으니까 제가 하나 좀 고자질 하나 민원 하나 넣겠습니다. 제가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받았었거든요. 스카이데일리.
아!
아, 예.
와, 나 이거 진짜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
중국인?
예, 한번 좀 올려주시겠습니까? 이 국내 체포 중국 간첩 99명. 이거 단정적으로 썼단 말이에요. 그런 <laughs> 이 단정적으로 썼어.
이진숙 말을 안 듣는 데입니다.
그래가지고 미군이 입장을 냈잖아.
맞아요.
아, 이거 완전히 가짜 뉴스다.
주한미군이.
말도 안 된다. 얘기했어요. 그러고도 인터넷상에 이 보도가 계속 남아 있었어요.
예.
그것도 문제 제기했잖아요.
그 너무너무 화가 났었어.
맞아.
근데 뭐 좀 다행스럽게도 이 경찰 수사가 이제 시작이 됐어요.
시작이 됐어요.
경찰 수사가 되자마자 기사를 내렸더라고.
내렸어요.
의원님, 이런 거는 진짜 아예 그냥 뿌리를 뽑아야 되는 거 아니냐는 겁니다, 저는.
네. 예, 그러기 위해서 저희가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추진했던 겁니다.
네.
근데 징벌적 손해배상제는 이런 보도를 못하게 하는 법이고, 예, 그리고 뭐 일반적인 의견이라든가 이런 건 해당이 안 되는데 그때 너무 프레임이 잘못 짜여져서 저희가 통과를 못 시켰는데요.
네. 네.
이번에 스카이데일리가 한 기여 중에 하나는 언론의 징벌적 손해배상제를 해서 이렇게 잘못된 보도에 대해서는 굉장한 징벌적 벌금을 먹일 수 있게, 예, 그렇게 할 길을 좀 열어줬다는 거는 긍정적이고, 그래서 이번에 선관위가 아무리 사실이 아니라 그래도 스카이데일리가 글도 안 내리고 아무것도 안 내리니까 경찰에 고발할 때 공무집행 방해, 선관위에 대한, 그리고 또 하나가 명예훼손 등 혐의로 한 거예요.
네. 네. 아무것도 안 했어. 네.
이 명예훼손 등 혐의에 대해서는 대개 이제 보상금이 나오게 되거든요. 그게 벌금성 보상금인데 이거를 징배제를 적용하면 예를 들면 미국 같은 경우 200억씩 때립니다. 그럼 문 닫게 돼요.
네.
그래서 저희도 그걸 따라서 최소한 명예훼손 일반적인 그 벌금이라고 그냥 편의상 하면 그 벌금의 한 10배 정도 때리자.
네.
예, 500만 원이 나오면 5천만 원 이상 때리자. 요 정도의 내용인데 통과가 안 됐는데 다시 추진할 생각입니다.
네. 야, 근데 이걸로 엄청나게 장사를 많이 했거든요.
그렇지.
네.
이걸 유튜버들이 퍼날라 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활용하고
네.
맞아.
카톡 이거 엄청 돌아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심지어 헌재에서도
네.
아.
윤석열 측이 이 얘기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헌재에서조차.
그래서 선관위가 의견서까지 냈습니다.
변호사가.
그리고 여러분, 선관위 사무총장이 윤석열의 친구입니다.
와.
서울법대 동기고, 그리고 이 선거 부정을 파헤치라고 윤석열이 보낸 사람이에요.
예, 예. 네.
그런데 그 사람이 이번에 국정조사에 나와서 답답해가지고 불가능하다고 계속 얘기하다 안 들으니까 뭐 선관위 압색이 불가능하다고 윤석열이 거짓말했잖아요.
네. 네.
선관위를 윤석열 정권 들어서서 181번인가 압색했습니다.
네. 네.
왜 그렇게 거짓말을 하세요?
아무 문제 없이 나왔잖아.
예, 예. 예, 그래서 절대로 선거 부정이 불가능하다.
아.
그리고 소송이 100건 이상 있었는데 대법원까지 가서 다 선거 부정 아니라고 판결이 난 사안이다.
네. 네. 아니라고 다 결론 났잖아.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노태악 대법관을 잡아다가 넣어가지고 고문해가지고 어?
야구방망이로.
선거 부정 있었다고 빨리 홈페이지에 올려.
네.
이거 하려고 했던 거
네, 맞습니다.
맞아요.
예,
아닙니까?
노상원이.
예.
근데 이거 너무 활용이 많이 됐어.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수사하고 이거 기사 내린다고 나는 아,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최민희 의원 얘기하셨던 징벌적 손해배상이 필요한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음.
아니면 말고식으로 막 하고 문제되면 내리고 그리고 벌금 내라면 500만 원 내고 끝내버려. 근데 그동안 벌었던 돈은 그보다 몇천 배가 많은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징벌적 손해배상 반드시 해야 돼요, 이거.
네.